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이 오는 십오 일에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을 합니다. 과연 트럼프가 노리는 것, 그리고 푸틴이 노리는 것이 각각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그걸 살펴봤습니다. 일단 트럼프와 푸틴이 십오 일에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하는 거, 이 회담 성사 자체가 푸틴에게 너무나도 유리하거든요. 왜 그러냐? 미국 땅에서 러시아를 정상국가로 인정해주는 회담이기 때문입니다. 푸틴은 지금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 인증 공식 범죄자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씨씨 회원에 가입한 대부분의 나라에 방문을 한다. 바로 체포돼야 됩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번에 푸틴 대통령을 알래스카에 초청을 했죠. 정상적인 국가 원수로 인정을 해준 거. 이거 자체가 푸틴한테 너무나도 좋은 기회입니다. 게다가 그 지역이 하필이면 미국 땅 중에서 알래스카라는 거예요. 알래스카가 상징하는 게 정말 많죠. 일단 이 알래스카라는 곳은 원래 러시아 땅이었습니다. 그런 땅을 다시 러시아의 대통령이 밟게 된다. 이것도 푸틴한테 의미가 있지만 더 큰 의미는 뭐냐? 이 알래스카란 땅은 러시아 땅이었는데 이걸 미국이 돈 주고 산 거거든요. 영토를 돈만 주면 얼마든지 살 수 있다. 그 상징성이 있는 땅이 바로 알래스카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정상회담을 한다는 건 영토를 바꿔먹을 수 있는 그런 상징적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푸틴한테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하는 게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다면, 그러면 트럼프는 왜 굳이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가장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게 바로 북극해이기 때문입니다. 북극 항로, 그리고 북극 근처에 있는 수많은 자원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와 희토류 협정을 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서 뽑아먹을 것은 다 뽑아먹은 셈입니다. 이제 트럼프가 노리는 건 북극 항로를 통제해서 뭔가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부동산 개발업자답게 뭔가 북극에서 개발을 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목에 있는 알래스카 땅에서 협상을 한다는 건 앞으로 러시아와 미국이 이 북극해 개발을 놓고 협력을 한다, 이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소로 일부러 알래스카를 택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다면 이 정상회담에서 트럼프와 푸틴이 노리는 건 각각 뭘까요? 일단 트럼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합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휴전이나 종전을 하고 싶어서 안달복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애간장이 타니까 인도에도 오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는 등 온갖 이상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본인이 노리는 것들이 점점 희망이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트럼프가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을 통해서 노리는 첫 번째 목표, 노벨 평화상을 받는 겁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캄보디아가 먼저 노벨상 추천을 했죠. 여기다가 우크라이나 종전까지 이끈다. 이걸 트럼프 시각에서 보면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계기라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트럼프가 노벨상이라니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나 아니면 과거의 가신들의 발언을 종합해보면 노벨 평화상 받고 싶어서 진짜 안달복달하는 게 진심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러시아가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점령지를 확대하고 있거든요. 원래 트럼프 대통령의 목표는 러시아의 현재 점령지를 인정해주고 휴전이나 종전을 빨리 이끌어내려고 했는데, 그 점령지가 자꾸만 확대되면 유럽 측에서 아주 크게 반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러시아가 점령지를 더 넓히기 전에 하루빨리 종전이나 휴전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하고 휴전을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러시아가 이제 국제 무대를 향해서 석유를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게 되겠죠. 물론 유럽에선 엄청나게 반대하겠지만 보나마나 트럼프가 어느 정도 원유를 팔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세계적으로 원유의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물가가 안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면 미국의 물가의 상승세가 연말 가서 좀 둔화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서두르는 경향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러면 푸틴 입장은 어떨까요? 일단 트럼프보다는 약간 조바심이 덜하죠. 왜냐? 러시아 경제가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 물론 성장률은 좋아요. 그건 왜 그러냐? 군수산업에 돈을 워낙 많이 퍼부으니까 겉으로 나온 성장률은 좋지만 러시아 사람들이 피부로 느끼는 러시아 경제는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지금보다도 훨씬 더 오랫동안 지속하는 건 푸틴한테도 부담이 가는 일이거든요. 하지만 푸틴 대통령의 지지율이 여전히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약간 더 여유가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푸틴이 요구하고 있는 휴전 조건은 뭐냐? 일단 우크라이나 영토를 양도받는 겁니다. 이게 가장 핵심인데요.
지금 현재 러시아가 도네츠크의 일부, 루한스크 전체, 헤르손이나 자포리자 일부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곳에 대해서는 완벽한 점령자로서의 지위를 인정받고 싶어 하거든요. 대신 드니프로 페트로우스크나 아니면 하르키우, 수미에서는 철수하겠다. 이게 바로 푸틴의 조건입니다. 이게 말로만 들으시면 도대체 어느 지역이냐 좀 헷갈리실 텐데요. 러시아한테 엄청나게 유리한 조건이죠. 당연히 협상이니까 러시아가 내놓은 조건보다는 미국이 뭔가 더 얻어내야 될 겁니다. 그건 이제 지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만약에 러시아 요구를 그대로 다 받아주고 모든 영토를 다 러시아한테 떼준다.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라도 그렇게 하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원하는 거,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영구 포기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러시아에 대한 국제 제재를 해제하는 거고, 그리고 네 번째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무장할 수 없는 나라로 만들어서 더 이상 우크라이나 땅을 방어할 수 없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군사활동을 제한하고 싶다는 얘기는 결국 러시아가 원하면 언제든 우크라이나를 다시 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네 번째 조건을 받아준다. 그거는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러시아의 요구에 대해서 트럼프는 과연 뭘 들어줄까요? 일단 젤렌스키를 배제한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거의 확실하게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한테 들어줄 게 있죠. 나토 가입을 포기시키는 거, 이건 거의 확실합니다. 왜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언제든 전쟁이 또 날 수도 있는 지역, 이런 지역을 방어해주겠다고 선언하면 나중에 미국한테 엄청난 부담이 올 수 있으니까 나토 가입 자체를 미국 스스로가 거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토 가입 포기 선언, 이거는 트럼프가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대러시아 제재를 일부 해제하는 거죠. 이것도 트럼프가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일부 해제되면 전 세계적으로 원유의 공급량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유가가 더 떨어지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 미국의 물가를 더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다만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완전히 해제하고 그리고 압류한 자산을 다시 러시아한테 돌려준다. 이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건 유럽도 같이 동의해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 해제한다. 이것까지 갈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이건 트럼프가 혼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전선을 지금 현재 상태로 동결하거나 아니면 영토를 일부 교환하는 건데, 이게 이번 알래스카 협상의 핵심 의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네 번째나 다섯 번째는 아무리 트럼프라도 설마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현재 점령지를 국제적으로 완전히 인정해 주는 거, 이거는 아무리 트럼프라도 정말 결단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왜? 국제법적으로 인정을 해준다. 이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쉽지 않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을 제한하거나 아니면 비무장 국가로 만든다. 이것도 아무리 트럼프라 하더라도 설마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어떤 방식으로 협상을 하게 될 것이냐, 그 협상 대상이 어느 지역이냐, 그걸 지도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지도에서 검은색 실선은 행정구역을 나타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짙은색, 분홍색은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을 나타냅니다. 지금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들, 루한스크는 거의 대부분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네츠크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 점령을 했고요. 위쪽에 이십 퍼센트는 여전히 우크라이나 땅입니다. 자포리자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점령을 했고, 위쪽에 옅은 분홍색, 이건 여전히 우크라이나 땅입니다. 그리고 헤르손 같은 경우도 한 팔십 퍼센트 점령한 그런 묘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행정구역을 다 먹은 게 아니라 다 칠십, 팔십 퍼센트밖에 먹지 못한 상태인데, 푸틴은 뭘 요구하고 있느냐? 자신들이 이렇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라도 점령한 모든 행정구역을 내놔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거든요. 당연히 그 전에 점령한 크림반도는 우리 러시아 땅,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나머지 네 개 지역도 다 내놔라 라고 주장하면서 아주 눈곱만치 점령한 데가 있거든요. 하르키우 같은데, 또는 여기 수미 지역, 요런 데는 다시 우크라이나한테 돌려주겠다. 자, 그러면 푸틴 대통령의 요구를 그대로 들어주는 순간 이건 완전히 우크라이나한테 너무나도 불리한 그런 협상이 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왜 그러냐? 분명히 러시아가 이 행정구역을 다 먹은 게 아니라 일부만 먹었는데 아주 눈곱만치 땅 먹은 거 이걸 돌려주고 나머지 네 지역을 다 먹어버리겠다. 이렇게 협상을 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정말 전 세계 자유진영, 서방진영에서 엄청난 욕을 먹을 겁니다. 이걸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겠죠. 이 네 지역을 전부 다 먹겠다는 건 무리한 요구다 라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협상이다 보니까 일단 크게 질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개 행정구역을 몽땅 먹겠다.
이렇게 일단 트럼프한테 질러 놓은 겁니다. 하지만 푸틴이 진짜 원하는 건 제가 보기에 도네츠크의 나머지 땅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푸틴의 본심은 어디에 가 있느냐? 푸틴 입장에서는 트럼프한테 이 네 개 지역을 몽땅 다 손에 넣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이게 너무 무리하다는 건 푸틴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일부 점령한 자포리자나 아니면 헤르손에서 일부 지역은 아마도 우크라이나한테 다시 반환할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그 대가로 도네츠크를 먹고 싶어 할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지금 도네츠크의 남은 지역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지만 이 지역을 확대해 보면 여기가 얼마나 중요한 지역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보라색으로 표현된 게 뭐냐? 바로 우크라이나가 요새화를 해서 러시아군이 지금 현재 뚫지 못하는 지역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도네츠크의 북쪽 지역, 우크라이나가 아직까지 전쟁 삼 년 반 동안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 우크라이나가 이 지역을 이천십사 년부터 요새화를 해놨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 도네츠크 지역에서 계속해서 러시아 편을 드는 반군이 활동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을 지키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십일 년에 걸쳐서 계속해서 여기를 철통 같은 요새로 만들어 왔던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군이 이 지역을 뚫고 들어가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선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건데 푸틴은 트럼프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 이 도네츠크의 남은 지역, 이 요새 지역을 러시아한테 넘겨줘라. 그러면 나머지 땅들은 좀 양보할 수 있어 라고 트럼프한테 제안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도네츠크의 나머지 땅, 그 부분을 여기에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해놨는데 이 땅을 러시아가 가져가게 되면 이거 진짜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 이 지역이 전부 다 우크라이나가 요새화를 해놨기 때문에 이 요새를 러시아가 갖게 되는 순간 여기가 중요한 군사 거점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마음대로 유린할 수 있는 전초기지로 앞으로 바뀌어나갈 수 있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가 다른 데는 몰라도 도네츠크의 나머지 땅을 넘기는 건 나중에 아주 심각한 위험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 전쟁연구소라는 민간 군사연구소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경고의 아티클을 만들었는데, 만약에 러시아가 도네츠크 요새지대를 확보하면 우크라이나는 요새를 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경제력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제 이 지역 전체가 무방비 상태로 있게 되고, 그러면 러시아가 수년 안에 다시 우크라이나 땅을 침공할 수 있는데 그때는 파죽지세로 밀어붙일 거라는 거죠. 사실 인류 역사에서 이렇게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바람에 그게 더 큰 전쟁을 불렀던 경우가 여러 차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천구백삼십팔 년 뮌헨 협정입니다.
당시에 히틀러가 독일인이 많이 살고 있다는 이유로 슬로바키아의 엄연한 영토인 주데텐란트를 요구했습니다. 지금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도네츠크 지역에는 우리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으니까 그 땅은 우리 땅이다, 내놔라 하는 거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그때 패권 국가는 영국이었죠. 영국의 총리 체임벌린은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슬로바키아를 회담에서 완전 배제시켜버리고 영토를 히틀러한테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당사국의 의사는 무시하고 영국하고 독일의 히틀러가 만나서 아, 땅 드릴게요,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한 다음에 체임벌린이 뭐라고 얘기했냐? 자화자찬을 하면서 우리 시대를 위한 평화를 만들어냈다. 나 잘했지? 라고 말했다니까요. 그런데 이로 인해서 자신감을 얻은 히틀러가 계속 남의 나라를 공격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이 차 세계대전으로 결국 비화되고 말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 회담을 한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유럽 언론들이 다 난리가 났습니다. 더 힐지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냐? 트럼프가 푸틴한테 놀아나는 거냐? 유럽이 걱정하고 있다. 이런 기사를 올렸거든요. 이 기사에서 유럽 정치인을 인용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뮌헨 회담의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마치 뮌헨 협정에서 히틀러한테 자신감을 불어넣어준 것처럼 지금의 푸틴 대통령한테 자신감을 불어넣어줘서 푸틴 입장에선 와, 내가 그냥 땅 따먹기 해서 땅을 먹어버리면 나한테 땅을 주는구나. 그럼 더 공격해서 나머지 우크라이나 땅도 다 먹어버려야지? 라는 식으로 더 큰 전쟁을 불러올 수 있다. 이런 걱정을 유럽과 미국의 일부 전문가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상황이 너무나도 심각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젤렌스키가 너무나 다급해졌거든요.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뭐라고 인터뷰를 했느냐? 우리는 러시아 점령자에게 영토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우크라이나 헌법상 국민투표 없이 영토를 줄 수는 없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더 힐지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 젤렌스키에게 약간 불쾌했다. 전쟁에 참전해 사람을 죽이는 건 승인을 받았지만 토지 교환을 하려면 승인이 필요하다는 건가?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양국의 토지 교환은 우크라이나의 이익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영토, 즉 territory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랜드, 즉 토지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우크라이나의 영토로 인정하기보다는 그냥 땅으로만 인정하는 그런 표현을 일부러 쓴 겁니다. 이번에 알래스카 회담에서 트럼프가 과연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느냐, 더 힐지의 인터뷰에 보면 트럼프의 속마음이 다 드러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말했냐? 나는 우리가 완전한 휴전을 이룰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계약을 맺을 것이고 그 계약은 협상 중입니다. 토지들을 나누는 것과 관련된 계약 등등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한 번 lands라고 썼어요. 근데 복수형을 썼죠. 그러니까 자포리자, 헤르손, 뭐 루한스크 이렇게 여러 땅들을 지금 현재 교환 대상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복수형을 쓴 거겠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토지의 일부를 되찾고 일부를 교환하려고 합니다. 매우 복잡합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잘못하면 푸틴 대통령이 가장 원하고 있는 도네츠크 북쪽 땅, 즉 요새화된 지역을 잘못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한테 넘겨줄 수도 있는 그런 위태로운 상황에 빠진 겁니다. 알래스카 협상이 우크라이나에게 너무나도 위험한 이유가 뭐냐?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쨌든 국제질서는 정의가 아니라 힘의 논리로 지금 현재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힘의 논리로 우크라이나 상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푸틴과 트럼프의 협상이 급진전된 계기가 뭐냐? 팔월 육일에 스티브 위트코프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특사가 푸틴하고 회담을 했습니다. 이 회담에서 푸틴이 요구를 했대요. 어떤 요구냐? 도네츠크 전체를 장악하는 대신 하르키우 등의 점령지를 반환하는 조건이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수많은 외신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월 육일에 미국과 러시아가 회담을 한 다음에 갑자기 알래스카 회담이 급진전됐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 푸틴이 요구한 요구 조건을 트럼프가 충분히 들어주면서 협상을 타결할 자신감이 생겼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속마음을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협상을 진두지휘한 스티브 위트코프라는 사람이 도대체 뭐 하던 사람이냐? 트럼프 대통령의 특사거든요. 이 사람은 트럼프의 오랜 친구입니다. 그리고 직업이 뭐냐? 사십 년 동안 부동산 개발을 한 부동산 업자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중동 특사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 전까지 당연히 부동산만 다뤘기 때문에 외교를 해본 적도 없고 정부에서 일해본 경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비전문가가 팔월 육일에 푸틴하고 협상을 했다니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땅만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땅을 보고 그냥 얼마든지 맞바꿀 수 있는 걸로 오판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굉장히 걱정스럽거든요. 게다가 팔월 육일자에 푸틴과 협상하는 도중에 너무나도 심각한 외교적 실패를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푸틴이 아주 대놓고 위트코프를 놀렸습니다. 미국 면전에다 대고 완전히 미국을 무시하는 처사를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지금 현직 미국의 씨아이에이 부국장은 여성분인데 이분의 아들이 우크라이나군이 아니라 러시아군에 자원을 해서 러시아군으로 우크라이나에 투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를 위해서 씨아이에이 부국장 아들이 싸웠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우크라이나에서 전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푸틴이 씨아이에이 부국장한테 레닌 훈장을 수여한 겁니다. <laughs> 이게 좀 황당하죠? 레닌 훈장은 러시아에서 가장 알아주는 훈장이죠. 게다가 이 훈장 수여를 언제 했느냐? 푸틴이 위트코프랑 회담하다 말고 갑자기 훈장을 수여한 거예요. 그러니까 위트코프가 이 훈장을 가지고 씨아이에이 부국장한테 전달해야 되는 겁니까? 이거 진짜 너무나도 심각한 외교적 결례잖아요. 게다가 씨아이에이 부국장 이분은 한 분의 어머니인데 자기 아들이 남의 나라, 그것도 일종의 적성국가인데 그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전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훈장을 줘요? 이건 완전히 모욕이잖아요. 그런데 그냥 아무런 항의도 하지 않고 푸틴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뒀습니다. 그러니 위트코프가 외교의 외자도 모르는 사람인 게 분명한 거죠. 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진영과 위트코프는 우크라이나의 땅을 영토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랜드, 땅의 하나의 일부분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영토를 어떻게 교환하려 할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겠죠. 특히 도네츠크의 요새지대를 그냥 생으로 넘겨주면 유럽 국가들은 정말 난리가 날 거거든요. 과연 유럽 국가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크라이나의 반발 수위는 어느 정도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는 힘이 없는 국가가 얼마나 무시당하고 자기의 땅에 대해서 자신들이 결정권을 갖지 못한다는 걸 보여준 셈이 됐고요. 그리고 결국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가, 국민들이 정말로 제대로 된 선택을 해야지 잘못된 정치인들을 선택하면 그게 너무나도 심각한 국가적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해서 빨리 조속하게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민들한테 유리하게 해결됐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자유진영의 단결력이 크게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jisik-hanbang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